나도땅주인 나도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과 함께 여러분들의 다양한 새 희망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리고 새해 모두 평강하시고 건강하시고 여러분들의 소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도로 전기 완전하게 건축개발하기 위해서 다 있습니다. 아스콘 포장도로고요. 전기 앞에 딱 붙어있고 보존관리가 삼천오백팔십삼 평이 포함이 된 육천백사십 평 임야입니다. 삼천만 원 입찰가 제안해 드립니다. 땅이 생긴 모양 상황 이렇습니다. 저 하늘색은 도로고요. 도로가 내 땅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도로가 내 땅을 통과하고 있고 전기 통신 앞에 다 있기 때문에 건축개발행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여기 있는 땅입니다. 도로전기 다 완전하게 갖춰져 있고요. 해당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 완전하게 도로전기 다 갖춰져 있는 물건입니다. 보존관리가 도로 부분 포함하여서 이 아래쪽 모두 보존관리입니다. 하늘색이 도로입니다. 환경등급 건축개발 행위하기 위해서 환경부 최후 최종적으로 통과를 해야 되는데 이 등급제입니다. 여기 일 등급 일부 있는데 옆에가 이 등급이 대부분이죠. 요 앞에도 환경부 통제 없이 백 퍼센트 개발 가능한 좋은 물건입니다. 경사는 제법 있습니다. 그래도 좋은 임야입니다. 이 땅 경사가 이십오 도 이상이 십오 점 공사, 삼십 도 이상이 칠십구 점 일육에서 삼십에서 삼십오 도 좀 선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야는 다 그 나름대로의 가치가 있습니다. 해당 물건 요거고 실제 경사입니다. 좀 서 보이는데 이 정도는 임야 다 그런 거, <coughs> 그런 거 아닙니까? 그냥 평범한 임야로 보셔도 됩니다. 주변은 <coughs> 모두 산이에요. 그러므로 이 땅에서 숲세권, 그 탄소 흡수량 좋은 숲에서 뿜어내는 자연적인 조건을 모두 누릴 수 있는 좋은 땅입니다. 해당 물건 도로 포함해서 이렇게 나와 있고 도로 포함해서 들어가고 안은 모두 천연 자연림입니다.
해당 물건 요거고요. 도로 포함해서 해당 물건이 도로를 물고 있습니다. 내 땅에서 바라다 보면 해당 물건은 요거고요. 앞은 이렇게 다 산입니다. 주변 모두 산이에요. 여기 사람 살고 여기 사람 살고 주변 산세 좋은 곳에 둘러쳐진 육만, 아, 육천백사십 평, 그 중에 보존관리가 절반이 넘는 삼천오백팔십삼 평이고 도로전기가 앞에 딱 붙어 있기 때문에 건축개발 행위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훌륭한 물건입니다. 땅의 입체적인 설명드립니다. 다른 곳에서 전혀 들으실 수 없는 이 땅을 낙찰받고 어떻게 개발 활용할 것인가에 대하여서 설계사무실에 평당 만 원 주시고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는 다른 곳에서 전혀 들으실 수 없는 대한민국 최고의 경매, 공매, 물건을 수단으로 여러분들 필요한 것들 모두 입체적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땅과 함께 새희망을 들어오셔서 아래로 쭉 내리시면서 영상을 보시거나 동영상을 누르시면 그동안 올린 영상도 쭉 보실 수 있는데 이 영상의 모든 특징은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신 회원님들 입찰 낙찰 도와드리는 영상이기 때문에 경매, 공매, 상세 입찰 정보 안 드린다는 점 참조하시고 보시기 바라되 보시면은 공부가 되게 여러분들 땅을 보는 능력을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매일 밤 일곱 시에 영상이 한 개 이상 공개가 됩니다. 꼼꼼히 보시면 공부가 되는 영상 매일 한 개 이상, 작년 구월 구정 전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육백 개 이상 올라갔습니다. 삼십만 명 경매공매 유튜버보다 제가 더 많이 영상을 올렸습니다. 노력 없이 완벽한 땅 찾기보다 유찰액으로 땅을 활용하는 탁월한 창의력, 설계 회사에서도 해결하지 못하는 것을 제가 해결하는 그 능력을 가지고 공매경매 물건을 수단으로 여러분의 모든 땅 개발 활용에 대한 상세한 전문적인 정보와 지식을 제공하는 영상입니다. 단 입찰 정보는 컨설팅 회원에게만 제공해 드리는데 그 이유는 동강뷰 공매입니다. 천육백칠십구만 원, 이억 삼천삼백삼십삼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제 설명 듣고 너무나 낙찰가가 올라가서 공매경매 싸게 낙찰받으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충분한 설명도 중요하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는 그것에 더하여서 싸게 낙찰받는 거 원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방송해가지고 설명하는 거 입찰가 어마어마하게 낙찰가가 올라가는 걸 보면서 작년 삼월 십일일 이후서부터 그 천육백칠십구만 원짜리가 이억 삼천삼백삼십삼만 원에 낙찰이 됐다니까요. 그래서 입찰 정보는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신 분에게만 제공하니까 여러분도 도움 필요하시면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대한민국 최고의 경매공매 전문 영상을 보시고 그 능력 똑같이 여러분이 최고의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대형 평수 포함해서 모든 임야 개발에 탁월한 결과들을 보장해 드립니다. 모두 대단한 영상들입니다. 한 시간이 넘는 영상들 즐비하니까 무슨 설명을 한 시간 넘게 그렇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공부가 되고도 남습니다. 이런 것들을 그렇게 보시면 한 시간 넘는 영상 대부분 사십 분 이상 오십 분 막 이런데 무슨 설명을 그렇게 오래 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땅을 해석하는 능력과 법규 해석하는 거, 그리고 다른 곳에서 전혀 들으실 수 없는 땅을 낙찰받고 나서 입체적으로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실 수 있는 전문적인 대한민국 최고의 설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영상들을 꼼꼼히 보시고 컨설팅 회원, 회원으로 가입하시겠다 판단되신 분은 두 가지를 하지 마셔야 되는데 전화하지 마십시오. 둘째, 예산용도 지역 평수도 확인이 확정이 되어지지 않았는데 그냥 추상적으로 알아보시는 분들 일절 문자, 문자 보내지 마십시오. 너무 많이 옵니다. 그런데 제가 그것을 상세하게 컨설팅 안내를 드리는 그 문, 그 안내문이 상당히 장문이에요. 그거를 제가 다 보내드려야 되는데 지금 당장 필요치도 않으신 분들 사양하니까 준비가 되시면 하세요. 내가 얼마 예산에 무슨 용도로 어느 지역에 몇 평짜리 땅이 필요하다. 그 물건 정보만 줘서 내가 보고 당장 입찰 보겠다. 그렇게 결정되신 분만 문자 주시면은 최고의 여러분들 예산용도 지역 평수에 맞는 최고의 물건을 소개해드리고 최고의 서비스를 해드려서 내가 일억 예산 가지고 수억 원 떨어진 삼억, 사억, 오억, 육억, 칠억, 팔억짜리 물건을 낙찰시켜 드린다고요.
그런 준비가 되신 분만 문자하세요. 전화 일절하지 마시고 건성건성 보신 분들 문자하지 마시고, 문자도 예산용도 지역 평수가 확정이 되어져서 대한민국 최고의 경매공매 영상 보시고 도움이 필요하셔서 아, 나 도움 받아도 되겠다 판단되신 분만 그때 문자 주시면 공짜 아닙니다. 예산에 따라서 가입비가 있으니까 그거 지불하실 의사가 있으신 분들 문자를 주시기 바라고요. 일억에서 오억대 예산이 가장 많이 움직이시던데 그 예산대에 일 년 동안 그 최고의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는 가입비는 백만 원대에서 이백만 원대입니다. 그거를 지불하실 의사가 있으신 분만 문자 주시고 일억 아래는 그거보다 쌉니다. 어우, 뭐 이렇게 비싸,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문자 보내지 마십시오. 대한민국 최고의 제대로 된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억 원 감정가 기준으로 떨어진 거 낙찰 받으시면 여러분 수억 원 버시잖아요. 그런데 백만 원, 이백만 원이 돈입니까? 그런 거 지불하실 의사가 있으신 분만 문자 나 누구고 얼마 예산에 무슨 정도의 어느 지역 몇 평짜리 땅 찾아달라 문자 주시면 안내 드리고 가입하시면 최고의 서비스 드립니다. 도로 전기 접해 있습니다. 도로 전기 접해 있기 때문에 건축개발 행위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물건이고 보존관리가 절반이 넘어요. 삼천오백팔십삼 평입니다. 육천백사십 평 임야 삼천만 원 입찰가 제한해 드리고 이 물건 감정가는 칠천에서 조금 빠지는 물건입니다. 이 땅의 둘레는 육백이십칠 미터입니다. 이 아래 도로 쪽 백오십삼 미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칠십삼 미터입니다. 이쪽 이백십일 미터고 능선 정상 구십 미터, 그래서 둘레가 육백이십칠 미터고 고도차는 여기가 가장 낮습니다. 백팔십이 미터, 여기에서 가장 높은 삼백십팔 미터까지 직선 이백삼십사 미터고 경사 이십구 점 팔팔입니다. 아파트 사십팔 층 높이, 고도차 백삼십육 미터입니다. 실제 실물로 보시면 요 정도 되는 경사입니다. 요거 이 정도 되는 경사는 임야 상당히 좋은 겁니다. 임야는 경사가 다 있죠. 경사 없는 평평한 땅 찾으시려면 한 열 배 더 주시고, 조그만 땅덩어리 밭이나 전을 가져가시, 아니, 밭이나 논 가져가시면 되죠. 대지나 더 훨씬 작은 땅, 땅, 대지. 임야는 큰 평수 자연을 활용해서 내가 필요한 용도만 쓰시는 용도로 가져가시는 거, 거니까 경사 없는 임야 찾으시면은 임야 아예 보지 마세요. 경사가 없는데 그게 임야입니까? 펑퍼짐한 그냥 땅덩어리 밭 아닙니까? 밭. 이 땅의 산사태 등급은 삼 등급 삼십오, 이 등급 이십팔, 사 등급 이십오입니다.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십오 점 공사, 삼십 도 이상 칠십구 점 일육, 평균 경사 삼십에서 삼십오 도입니다. 먹는 물은 백 미터 뚫으면 나오고 비움용은 오십 미터 뚫으면 나옵니다. 이 땅 평균 온도는 십일에서 십이 도, 마이너스 십육 도까지 내려가고 십칠 도까지 올라갑니다. 탄소 흡수량은 천이백칠십 급, 주변이 온통 자연림 그대로 산으로 돌려쳐진 내 땅 앞에도 온통 산, 온통 산입니다. 뒤에도 산, 숲세권 탄소 흡수량 대단히 좋은 곳입니다. 건강에 좋겠죠? 이런 곳에 가셔서 백세 넘게 살자고요. 좋은 땅, 특히 임야 낙찰 받으셔서 나라로부터 자연힐링 복지바우처 쿠폰을 받은 국민들이 여러분들 땅에 와서 소비하기는 입법까지 가겠다. 본 방송의 취지예요. 탄소 흡수량 좋은 산속에 들어가서 백세 넘게 삽시다. 이 땅 강수량 천삼백에서 천사백이니까 우리나라 평균 강우량보다 더 옵니다. 우리나라 평균 강우량은 한 천이백육십 정도 됩니다. 물빠짐 좋은 사양토고요. 임업용에 좋은 침활 혼효림입니다. 부엽도 상당히 좋겠죠. 임산물, 부산물 상당히 기대되는 땅입니다. 십팔에서 삼십 센티미터 지름, 이십일 년에서 삼십 년 차 칠십 퍼센트 이상 밀폐도를 가지고 있는 나무 제법 튼실하게 들어간 아주 훌륭한 임야입니다. 아스콘 포장도로 딱 붙어 있고요. 이 땅의 보존관리 삼천오백팔십삼 평 이 아래 절반이 넘는 땅이 보존관리입니다. 공시가는 천백오십구만 칠천구백사십육 원, 감정가 삼천팔백육십오만 구천팔백이십 원 봅니다. 제가 자체 감정을. 이 땅 시세는 육천백삼십칠만 원이고 감정은 시가보다 더 됐습니다. 칠천에서 좀 빠지게 됐습니다. 그 물건을 감정가 칠천 거의 가까이 되는 물건을 삼천만 원의 입찰가 제한해 드립니다. 땅의 상황 이렇고요. 자, 그러면 이 땅 낙찰받고 내가 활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길입니다. 길. 여기 이 차선에 아, 아스콘 포장도로에 물려있는 요 땅이 백팔십육 미터 고도인데 여기에 백팔십이 미터 고도가 있고 백삼십육 미터 고도가 있고 도로 아래 백팔십오 미터까지 내 땅의 고도인데 백팔십육 미터에 도로가 딱 붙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부터 도로를 시작을 해서 들어가는 게 가장 탁월한 결과죠. 그 부분이 바로 이쪽 도로에 붙어 있는 부분인데 여기 고도가 백팔십육 미터입니다. 여기에서 이쪽으로 이백삼십 미터까지 직선 백사십오 미터 고도 십육 점 팔팔이니까 여기 요 진한 녹색 요게 도로법상 일반 산이에요. 요건 국립공원에 있는 산이 아니라 일반 산에 도로를 내는 경사도입니다. 저게 저거보다 십육 점 팔팔이면 낮습니다. 요 정도 돼요. 마트 주차장 센 거 올라가는 경사점 되니까 차 올라가는데 문제가 없이 도로법상 허가가 나오는 도로 그렇게 한번 돌리고, 두 번째 이백삼십 미터에서 이백육십오 미터까지 직선 백이십오 미터 십오 점 육사 도로경사 아주 좋죠. 이백육십오에서 이백팔십오까지 직선 백십일, 백십일 미터 경사 십 점 이일 도로경사 더 낮아졌죠. 이백팔십오 미터에서 삼백십 미터까지 직선 팔십칠 미터 경사 십육 점 공삼 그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사십오 미터, 그 다음에 백이십오 미터, 그 다음에 백십일 미터, 그 다음에 팔십오 미터에서 총 사백육십팔 미터의 도로를 내는데, 나 혼자 쓸 거면은 이 미터, 만약에 혼자 그냥 다니는 길, 차 안 다니고 그러면 뭐 일 미터 안 되게 그냥 이렇게 살살살살 긁어도 되죠. 차 다니려면 이 미터, 나 혼자 건축개발 행위하려면 사 미터, 필요한 부분만 위에 여기까지 건축을 할 거다 그러면 다 사 미터가 돼야 되고, 요 밑에 건축할 거다 그러면 요 앞에만 사 미터가 되면 되죠. 나머지는 이 미터씩. 그게 다 돈이니까. 육 차 산업 캠핑장 또는 기타 수익용으로 사람들이 와서 왔다 갔다 할 거다 그러면은 육 미터 도로로 선택해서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땅 여기 백팔십삼 미터에서 여기 이백팔십오 미터까지 직선 거리는 십, 백칠십사 미터고요. 여기 그 경사는 삼십 점 삼팔입니다. 한 이 정도 되는 경사입니다. 그리고 이쪽 백팔십육 미터에서 이쪽 라인 직선으로 올라오면 이백십 미터고 경사 이십육 점 오, 한 요 정도 되는 경사고, 여기 백팔십육 미터에서 이쪽 이백팔십오 미터까지 대각선 길이는 이백사 미터고 경사 이십팔 점 오구입니다.
좋은 임야입니다. 도로 조건 완벽하게 갖춰져 있고 그 도로가 아스콘 포장도로예요. 아스콘 포장도로, 시멘트 포장도로가 아니라 아스콘 포장도로라는 거는 확실하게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 깔았기 때문에 저 안으로 들어가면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건물이 있습니다. 도로 조건 완벽하기 때문에 건축개발행위 가능하고 바로 앞에 전기, 통신 다 들어와 있으니까 이 땅 그대로 내 용도에 맞게 단작업해가지고 필요한 용도로 활용하시면 되는데, 앞에 보존관리가 절반 넘게 도로에 물려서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용도로 땅 작업해서 즉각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좋은 땅입니다. 이 땅에 대한 정보 필요하신 분 영상 꼼꼼히 보시고 신뢰가 되셔서 유료로 컨설팅 가입을 해도 좋겠다 판단되신 분만 문자 주세요. 요거 영상 하나 달랑 보고 문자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많이 하시는 질문들이 있는데 어떠한 보장이 있냐, 어떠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냐, 그런 거 다 안내 드립니다. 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보존관리 절반 이상 삼천오백팔십삼 평 포함된 도로전기 다 완벽하게 갖춰진 육천백사십 평 감정가 칠천에서 좀 빠지는 물건 삼천만 원 입찰가 제안해 드립니다. 나도땅주인 나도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과 함께 여러분들의 새희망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리고 올 한 해 모두 형통하시고 건강하시고 여러분 모든 소망 이루어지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